사랑하는 내 어머니, 당신의 사랑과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당신께 바칩니다. 주름미백 기능성 한방 산삼기초 오 종 세트. 늘어진 피부, 깊은 주름, 기미, 잡티, 거뭇거뭇한 피부에서 벗어나자. 스킨, 로션, 영양크림, 에센스, 아이크림. 이 모두가 백 퍼센트 주름 미백 기능성 화장품. 스와니브 한방 산삼기초 오 종. 병뚜껑을 꾹 눌러 자국난 피부에 스와니브 영양크림을 발라 문지르면 보십시오. 사르르르 옅어지는 효과. 비밀은 백 퍼센트 국내산 산삼 추출물, 아데노신, 나이아신아마이드, 기능성 원료까지 더해 피부 속속들이 침투, 피부 장벽을 단단하게, 탄탄하게, 강하게 세워주는 효과. 여자라면 사십 대도 오십 대도 육십, 칠십 대도 팔십 대도 여자. 그녀들의 피부엔 언제나 스와니브 한방 산삼기초 화장품 세트.
우와, 진짜 피부가 꿀이 됐네.
오, 야, 꿈만 같다. 응? <laughs>
주름, 미백 둘 다 되니까 참 좋아요.
화장품 세트 속 한 개만 기능성? 절대, 절대 아닙니다. 스킨, 로션, 영양크림, 에센스, 아이크림. 이 모두가 백 퍼센트 주름 미백 기능성 화장품. 어머님들이 오랫동안 방문 판매에서 수십만 원씩 주고 구입하셨던 고가의 산삼기초 화장품.
산삼도 들어갔대.
가격 파괴 대선언. 스킨, 로션, 영양크림, 에센스, 아이크림 오 종. 여기에 안 묻어나는 벨벳 립스틱 하나 더. 마스크 써도 묻어나지 않아 더욱 편리하게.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육백 원에서 초대박 인하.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진짜 산삼 추출물이 아니라면 구입가 두 배, 두 배 보상.
많이 산삼도 들어갔대.
나를 위한 선물, 아내를 위해 어머님 선물용 명품 화장품으로 허전한 어머님의 화장대를 우아하게 채워주세요.
어, 막내딸. 네가 보내준 화장품 받고 엄마 지금 무척 좋아한다. <laughs>
고마워 우리 딸. 내가 지금 동네방네 막 자랑하고 있어. 그 화장품에 산산 추출물이 들어있다며? 아우 고마워. 잘 쓸게. 더 예뻐질게. <laughs>
이십 대의 피부, 육십 대의 피부, 지금 당신은 어떤 피부이고 싶으십니까? 바르십시오. 삼, 사십 대도 어린 꿀피부로, 육십, 칠십 대도 청춘의 탄력 피부로, 전 세계가 알아주는 K-뷰티. 대한민국 화장품이 최고. 하나, 기초 오 종 모두 백 퍼센트 주름 미백 기능성. 화장품 세트 속 한 개만 기능성? 절대, 절대 아닙니다. 스킨, 로션, 영양크림, 에센스, 아이크림. 이 모두가 백 퍼센트 주름 미백 기능성 화장품.
피부가 쫀쫀해진 기분이에요. 하얘지고 팽팽해지니까 다들 젊어졌다 그래요.
둘, 원료부터 다르다. 고가의 산삼 추출물. 비밀은 백 퍼센트 국내산 산삼 추출물. 아데노신, 나이아신아마이드, 기능성 원료까지 더해 피부 속속들이 침투. 피부 장벽을 단단하게, 탄탄하게, 강하게 세워주는 효과. 자글자글한 눈가의 주름도, 입가에 깊게 파인 주름도, 거뭇거뭇 기미도 옅어지고 하얀 피부 미인으로 재탄생. 셋, 어머님들 필수. 주름 미백 관리 올인원. 젊었을 때 관리 못해 나이 들어 더 주름진 어머니 얼굴도 활짝. 기능성 화장품은 비싸서 못 사셨던 어머니도 전 제품 기능성으로 장만. 피부가 검고 메마르고 윤기가 없는 분들도 밝은 피부, 촉촉한 피부. 밭일에 거칠어지고 나빠진 시골 어머니 피부도 보들보들 하얗게. 방판에서 쓰던 산삼 화장품을 기억하는 분이라면 더더욱.
자글자글해서 너무 흉했는데 다들 얼굴에 뭐 했냐고 물어봐요. 내가 봐도 너무 달라졌어요.
어머님들이 오랫동안 방문 판매에서 수십만 원씩 주고 구입하셨던 고가의 산삼기초 화장품.
산삼도 들어갔대.
가격 파괴 대선언. 스킨, 로션, 영양크림, 에센스, 아이크림 오 종. 여기에 안 묻어나는 벨벳 립스틱 하나 더. 마스크 써도 묻어나지 않아 더욱 편리하게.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육백 원에서 초대박 인하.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진짜 산삼 추출물이 아니라면 구입가 두 배, 두 배 보상.
산삼도 들어갔대.
나를 위한 선물, 아내를 위해 어머님 선물용 명품 화장품으로 허전한 어머님의 화장대를 우아하게 채워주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